자, 오늘 볼 게임은 Luto라는 공포 게임입니다. 집은 소중한 안락함을 줍니다. 그러나 때때로 정반대의 존재가 되기도 한답니다. 자신으로부터 멀어질 수 없는 것처럼 거기서는 결코 도망칠 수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네요. 일단은 이 게임은 정식 출시 버전이 아니라 데모 버전입니다. 궁금하네요. 어떤 게임일지. 한번 해보자. Let's go. 오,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오, 인형. 원숭이 인형? 에? 계세요? 여기 내 집인 거지? 음, 좋은데요? 집? 부서진 울타리 그림. 그리고 미세하게 들리지 않나요? 약간 노이즈 있는 것 같은 소리 들리죠? 그죠? 인벤토리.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서 전화 받아봅시다. 네?
Hey, how are you? Are you doing better?
응?
It's been a while since, you know. Yeah, I, I'm trying to give you space. But of course, if, if you need me, just say something, okay?
응?
I'll come and get you.
어,
Soon. Please, don't be a stranger.
오지마, 오지마. 아! 갑자기 집이 이상하게 바뀌었는데? 못 나가, 집 밖으로. 헉? 그를 쳐다보면 안 된다? 왜요? 쳐다보면 안 된다. 이렇게 열렸다.
예? 어? 줌. 애가 그림을 잘 그리네요. 에일리언 같은 것도 그렸고, 뒤에 배트맨 같은 것도 그려놨고, 어? 상상력이 되게 풍부하네. 플라밍고, 저기 원피스 모자 같은 것도 그려놨고, 첫키, 약간 웬즈데이? 그 다음에 얘는 예전에 그렘린이라고 있는데, 그렘린 아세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거는 프랑켄슈타인인 것 같고, 이건 뭘까요? 이거는 스위니 토드 아니면은 텍사스 전기톱 연쇄살인사건 그런 느낌이려나? 네? 이거 그림, 울타리 그림. 어? 어 뭐야? 공칠사? 아, 아이템 여기다 넣어야 되는구나. 아, 필름을 갖다 넣으라고? 오케이, 확인. 그림 찾아와서 여기다 넣으면 되나봐. 어, 여기 있네, 그렘린. 여기 봐봐. 이건 슈퍼맨. 그죠? 영화에 관련된 느낌인가봐요. 그래서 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화면도 필름 영화 사이즈고, 그죠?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뭐가 깜빡깜빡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어! 어, 느낌 이상해. 뭐야 이거? 응? 아, 비디오 테이프가 엄청 있는 방인데 파란색 비디오가 하나 있네요. 문이 열리진 않아. 오케이. 어? 뭐야? 아! 아! 지금 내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으면은 저 안이구나. 이게 지금 이 구멍 안이 저 안이야. 그죠? 저렇게. 오케이. 근데 아직까지는 뭔가를 얻을 수 없는 것 같고요.
이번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잠겼네요. 그들은 더는 없어. 아! 어? 오우, shit. Help. 여긴 탈출구가 없습니다. 다른 곳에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길을 잃어버렸어. 어... Help me. Help me. 누구일까? 자기 자신이려나? 이거는 뭐 끼우는 파츠 같은 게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세 개가. 나도 도와주고 싶은데요. 선생님. 기다려보세요. 아, 이거였구나. 디퓨저. 아하, 별것도 아닌 걸로 사람... 뭐야? 일로 갔는데? 방금? 어! 열렸다, 여기 문. 어, 여기 문. 어! 아! 어! 어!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아! 이 장소에서는 조심하지 않으면 쉽게 깊이 빠져들어 버릴 거야. 아, 뭐야. 어, 씨. 호들갑 떨지 마라. 어? 뭐 얼마나 무섭다고. 이거 뭐야. 스마일.
오이. 어두운 골목길의 그림. 이게 뭐라고 적힌 거야 지금? 기억 속에서 그는 벌써 한동안 원작을 그리지 않았어. 좋아하는 영화 장면만 반복해서 그리고 있어. 왜 이런 걸 그리는지 전혀 이해가 안 돼. 나이를 봐도 이상해. 마치 어디선가 과거에 얽매여 있는 것처럼 그는 너무 행복해 보여. 하지만 왜? 그는 버려진 존재야. 아무도 그를 필요로 하지 않아. 그 모든 걸 겪었으니까. 울어야 하는 게 맞는데 내 기억에선 그게 정답이었어야 해. 아니요. 음, 음. 왜 여기 문이 열리는 거야? 원치 않았는데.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필름을 넣으면 그 방식대로 여기 맵이 조금씩 열리거나 바뀌나 봐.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어두운 골목길의 그림. 그러니까 이 왼쪽에서 가서 불을 켰더니 저기에 뭐가 있더라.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그지? 한번 가보자. 그러면 어떻게 바뀌었을까? 어? 아, 혹시 전화번호인가? 이거 전화번호일 수도 있겠는데? 응? 뭐야? 여기는? 파란색 선물의 그림. 아, 여기다 비디오 파란 색깔 넣어, 넣어야 되나봐. 여기다가. 음. 확인이요.
자, 파란색 선물. 파란색 선물 꽂아봐. 이거. 그랬더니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나왔다? 약간 뭐 이런 뜻이려나? 자, 일단은 공칠사오이이입니다. 공칠사오이이. 공칠사오이이. 전화해보자. 아니, 아니요, 아니요.
I spy with my little eye a little thing and a little.
어?
I spy with my little eye a little thing and a little.
뭐야, 이게? 이게 뭔 말이야? 파란색 선물. 여기 문 언제쯤 열리려나, 그러면? 아, 마지막에 저, 아! <laughs> 아니, 마지막에 뭐 귀신 나오면서 저기 구멍으로 보면은 마지막에 귀신 나올 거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씨, 문이 팍 열어버리네. 아! 떨어졌어, 비디오. 네 꿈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네 꿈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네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왜 나한테 그래? 이게 떨어졌죠? 지금 여기 밑으로 떨어진 거지. 여기 밑. 오케이, 확인. 이런 식으로 놀래키기 있기. 자, 봐볼게요.
어? 여기는 어딘지 알아요. 아, 저기 안에 조각 하나가 있다. 그리고 아, 칠, 이, 칠, 이, 오, 칠, 이, 오. 아, 선물이 있다. 칠, 이, 오. 어, 거기가 어디였더라? 여긴가? 여기 있다. 삼각형 문장이 달린 열쇠. 어딘지 알죠? 지하실에 있던. 어, 잠깐만! 어! 저 밑에 디퓨저. 사람 지나가야만 켜진단 말이야. 지금 나 아직 지나가지도 않았는데 켜졌어. 뭐야. 어? 봐봐, 이렇게 사람 지나가야만 켜진다고요. 뭔데? 어? 아, 집안에 이런 데가 있다는 것도 너무... 어? 아! 뭐야, 뒤에. 아씨.
아, 이거다. 비밀번호 아까 나왔었죠? 비밀번호가 칠이오 뭐예요? 일 일칠이오. 오케이. 아, 오케이. 움직이면 안 돼요. 아, 여기 반대쪽이구나. 아까 그 파란색 비디오 있었던 방 반대쪽 건너편. 양초가 있는 복도의 그림. 아! 야, 나 같으면 그냥 뛰어내리겠다. 걸어 안 가고. 아! <laughs> 이 사람, 이 사람 어디 간 거지? 아, 오케이. 씨. 오씨, 뭐야. 위험해. 어? 아, 쇼컷. 너무 좋아요, 이런 건. 예? 하, 정말로 고난스러울까? 그곳에 가지 말았어야 했다. 자, 마지막 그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 필름 완성하고 내려가자. 그쵸? 음... 이거 맞아? 순서 이거 맞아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였나봐. 어, 그랬더니 여기 나무 판자가 떨어져 나갔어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건가, 그러면? 근데 나 아직 여기 안 봤는데? 설마 엔딩이 두 개인가? 일단 여기 열쇠로 열었으니까 한번 들어갔다 와보자. 뭔지 궁금하잖아. 밖에 나가는 것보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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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뭐가 미안해? 어씨, 왜 그래? 설마 파란색 선물 상자가 여기 있나? 여긴 돌로 막혀있고. 아! 아으! 그래, 빨리 그만 가지고 놀, 놀고 죽여 빨리! 나를. 난 진짜 이런 존재가 귀신이 있으면은 나를 능욕하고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빨리 죽였으면 좋겠어, 날. 어? 어차피 그렇게 될 거잖아. 그렇게 될 거라면. 야, 이- 이렇게 하면은 나가는 길도 까먹을 것 같아요. 진짜 미로 같은데? 그쵸? <laughs> 이거 어떻게 나가? 나중에 아이템, 오, 다 푸른 선물. 아, 나가는 길이 양초로 켜져 있다. 친절하게. 그러면 안 돼. 어? 아! 어.
딱 나갈 수 있는 길까지만 딱 이렇게 양쪽 켜주네. 나쁜 놈. 착한 놈인가? 선물이 있어야만 여길 나갈 수 있나 보다. 그지? 어, 뭐야. 선택하라고? 누구 줄 건지? 아, 이거 양쪽길이 이렇게 달라요. 어떡하지? 이럴 때는 방법이 하나밖에 없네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딩동댕동 유치원에 가니. 딴딴딴. 오케이. 어? 아니, 일로 가라고요? 절로 가는 선택을 했는데. Help me. 아이씨, 어차피 길은 하나네. 승부? 도망칠 수 있어? 들어와봐. 내가 쫄 것 같아? 어? 잠깐만, 여기 처음 시작했던 그건데? 어? 오프닝 때. 아, 이렇게 계속 벗어날 수가 없나 보다, 주인공이. 집을. 허허. 좋은데? 정식 출시되면 정말 재밌겠다, 이거. 나갈 수 있어요? 드디어? 아!
So what are you going to do? Have you made up your mind? I can help you with the move. I have the weekend off, so I will come to your place, okay?
어? 에스오에스!
나갈 수가 없어요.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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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이 장소에는 조심해. 오, 좋아, 좋아. 이런 느낌의 공포게임 좋아해요. 그냥 너무 깜놀 요소만 있는 게 아니라 뭐랄까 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심리적 압박감이 있는 공포게임도 재밌거든요. 사실 깜놀 요소가 아예 없진 않았지만 계속 나를 궁지에 몰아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좋았어. 그래서 저는 wishlist에다가 이 게임을 넣어놓고 정식 출시하면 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밌었습니다.